안녕하세요. 즐거운 음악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풍, 노래 익히기 4분의 3박자의 셈여림으로 일정박을 치며 노래를 불러봅시다. 음악책 16쪽을 봅시다.
소풍은 가장조 4분의 3박자 곡으로 보통 빠르게 노래하거나 연주합니다. 이 곡은 자연을 표현한 노랫말과 서정적인 가락이 특징입니다. 소풍을 갔을 때 기분을 떠올리며 노래를 들어봅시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우리는 산으로 놀러가죠. 하늘은 드높고 우리는 즐겁다. 꽃들이 웃으며 반겨주네. 졸졸졸 산골짝 시냇물이 노래를 부르며 흘러가고 하늘은 푸르고 우리는 즐겁다. 새들도 노래로 반겨주네.
우리 친구들, 이제 악보를 보고 몇 박자 곡인지 읽을 수 있죠? 구슬비는 4분의 2박자, 어머님 은혜는 8분의 6박자였어요. 소풍은 몇 박자인가요? 4분의 3박자 곡이네요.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4분의 3박자는 4분음표를 한 박으로 하여 한 마디 안에 3박이 들어있는 박자예요. 셈여림은 강, 약, 약으로 연주합니다.
악보에 표현된 기호를 살펴봅시다. 지난 시간에 배운 기호네요. 무슨 뜻이었죠? 맞아요. 조금 세게 라는 뜻이었습니다. 셋째 소절에 있는 이 기호는? 맞았어요. 메조 피아노, 조금 여리게 라는 뜻이지요. 리듬악기 연주 악보에 온쉼표가 있네요. 온쉼표는 몇 박이라고 배웠지요? 네, 네 박자를 쉬라는 뜻이었어요. 그런데 4분의 3박자 곡에서 네 박을 어떻게 쉬지요? 온쉼표의 온은 우리말로 전체 라는 뜻이 있어요. 한마디 안에 온쉼표가 있으면 그 마디 전체를 쉬라는 뜻이에요. 즉, 4분의 2박자에서는 2박자, 8분의 6박자에서는 6박자를 쉬라는 뜻이겠네요. 그럼 노래를 들으며 한 소절씩 따라 불러봅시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우리는 산으로 놀러가죠. 하늘은 드높고 우리는 즐겁다. 꽃들이 웃으며 반겨주네. 졸졸졸 산골짝 시냇물이 노래를 부르며 흘러가죠.
하늘은 푸르고 우리는 즐겁다. 새들도 노래로 반겨주네.
이제 4분의 3박자 일정박을 치며 노래를 불러봅시다. 강에는 발구르기, 약에는 손뼉치기로 세 박자를 표현해보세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우리는 산으로 놀러가죠. 하늘은 드높고 우리는 즐겁다. 꽃들이 웃으며 반겨주네.
오늘도 모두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리듬 악기 연주의 바른 자세와 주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